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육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자, 삼백육십사 점 이공 많이 내렸네요. 자, 분기봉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고요. 그다음에 월봉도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이제 하단선 아래로 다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근데 주봉이 저가가 깨졌어요. 주봉이 저가가 깨졌다. 그러니까 주봉은 매수를 못해요. 예? 주봉은 저가를 깬 봉이니까 매수를 못해. 예. 그러면 이제 일봉이 저가를 지키는 날 매수하셔야죠. 일봉이 저가를 지키는 날 매수한다. 오늘 저가를 깼으니까 오늘은 매수하기에 조금 애매하죠. 예? 그러니까 오늘은 매수하기 애매하다고. 내일 판단하셔야 돼요. 상방 보시는 분은 뭐 내일 갭상승할 거다 생각하시면 뭐 오, 오늘 종가에 매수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고 생각되시면 내일 시초가를 보시고 오늘 저가가 방어된다 그러면 이제 매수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예, 월봉도 분기봉도 다 하단선 아래로 내려가 있으니까. 이격이 벌어져 있어요. 예, 만약에 이격을 해소하려면 삼백육십사 점 팔육 정도까지는 반등해야 됩니다. 삼백육십사 점 팔육까지는 반등해야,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격이 해소되니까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자유롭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자에게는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 자, 선물, 월봉, 하단선 아래, 예, 이렇게 매도 위치는 벗어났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저가 깨졌습니다. 주봉은, 주봉은 뭐 위아래 다 자유롭고, 일봉도 이격을 해소하려면 한 삼백육십칠 점 일육 이 정도까지는 반등이 와야 돼요. 아니면 폭락하든가. 자, 코스피 분기봉 하단선 아래, 월봉 하단선 아래, 주봉 저가 깨졌고, 예, 주봉은 위, 위아래 다 열렸다고 보시면 돼요. 일봉은 저가가 깨졌는데 지금 이격 볼벤이랑 볼벤이 다 겹쳐져 있으니까, 예, 내려가기 쉽지는 않은 위치에 있다라고 봐요. 자, 레버리지. 레버리지는 분기봉도 매수가 아래, 월봉도 매수가 아래, 그죠? 주봉은 저가가 깨졌어. 네, 주봉은 저가가 깨졌으니까 주봉 가지고는 이제 매수를 못하고, 그러면 일봉을 보고 타이밍을 노리셔야 돼요. 근데 지금이 낙폭과대이긴 해요. 이 정도 만 구천백삼십일 원까지는 반등 여지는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저가를 깬 날이니까 이왕이면 매수 공략 하시려면 오늘보다는 내일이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내일 시초가 보시고, 예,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곱버스는 보유 영역에 들어갔으니까 뭐 할 얘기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예, 이천이십오 원 위로 올라섰기 때문에 이제 보유 영역에 들어갔다. 매수가도 없어요. 예, 주봉이 고가는 넘어서 좋은데 매수가가 없는 상태라 어, 지금은 딱히 할 얘기가 없습니다. 그냥 잘 보유하시는 거 말고는 뭐 신규로 매수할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자, 선물만 보면 삼천백억. 네, 많이 매도해요, 외국인이. 그리고 개인이 이천칠백이십구억을 사고 있으니까 파생만 보면 하방같이 보여요. 파생만 보면 하방같이 보이는데 현물이 전혀 반응이 없어요, 아직까지. 예? 개인이 팔십육억 매도에 외국인이 이십칠억 매도, 기관이 백육십팔억 매수니까 아직 현물은 시장의 악재를 받아들일 의지가 없는 거죠. 뭐, 뭐 반응도 없고 신경도 안 쓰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 뭐 공습을 했다는데 그냥 현물 거래만 보면 그냥 비웃는 분위기예요. 예, 뭐 소꿉놀이 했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이 자금의 흐름은. 예. 근데 선물은 일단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선물 매도가 나오는 걸 보면 하방에 대해서 관심은 있는 거지만 이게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흐름인지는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지금 이게 대외적인 악재가 굉장히 큰 거라면 개인이 현물을 대량으로 매수해야 되는데 아직 대량 매수세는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성급하게, 예, 지금이 굉장한 악재고 이게 많이 빠질 거라고 떠들기에는 조금은, 예, 부족함이 있지 않나. 예, 그래서 오늘 개인이 뭐 장 마감할 때까지라도 뭐 많이 매수하면 또 충분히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거니까요. 예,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선물은 좋아요. 선물은 좋은데 현물의 반응이 없어서, 예, 지금 하락에 대해서 어, 현물의 반응이 아직까지 전혀 없는 상황이라 오늘 만약에 대량 매수가 터지면 어쨌든 이제 이번 주는 좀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여전히 지금처럼 그냥 반응이 없으면 또 내려다가 다시 감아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다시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